자, 반갑습니다. 아티스트은우입니다. 오늘 장폴고티에 스캔들 앱솔루 퍼퓸을 가지고 왔습니다. 신상이 나오면 장폴고티에는 뭔가 기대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음, 장폴고티에 스캔들 앱솔루 퍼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얘는 기존의 르말 라인의 다른 포장 구성이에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출시고 뭔가 노트 구성을 보면 또 밤노트가 쓰였어요. 지난번에 자디겐 볼테르 This is Really Her, Really Her, This is Her 라인의 시그니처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밤노트가 이천이십사 년 이 브랜드들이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장폴고티에 스캔들 라인에도 밤노트가 쓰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궁금해요. 과연 이 장폴고티에 스캔들 라인에서도 그런 느낌이 나는지. 그리고 굉장히 간결해진 노트 구성이 블라인드 구매라든지 시향을 했을 때 향에 대한 공감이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이제 리뷰할 작품은 <laughs> 용량이 굉장히 크죠. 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굉장히 기대가 돼요. 장폴고티에는 지금까지 제가 리뷰를 하면서 굉장히 전부 다 만족스러웠거든요. 한번 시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해요. 와, 보시면은 이 지금 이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 벨벳입니다. 벨벳 소재예요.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고급스러운 상자 이 텍스처를 사용을 했더라면 좀 견고한 튼튼한 그런 상자를 썼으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였을 텐데, 조금 얇은 그냥 일반적인 상자죠. 일반적인 상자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벨벳, 스웨이드의 질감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왕관. <gasps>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와, 얘도 왕관 자체가 이 크라운 부분이 골드죠. 골드. 오, 그냥 일반적인 뚜껑이 아니라 이 안쪽까지 이렇게 홈, 홈 이 사이사이 보시면은 진짜 뭔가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일단 스캔들. 그리고 보틀, 유리 보틀이 어, 그라데이션이죠. 아래부터 올라갈수록 투명, 골드에서부터 투명, 이런 그라데이션으로 보틀 컬러가 입혀졌고, 어, 이 뚜껑의 안쪽에 보시면 장폴고티에 이 브랜드 로고가 또 이렇게 양각으로 디테일이거든요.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노즐 뚜껑에도 장폴고티에 로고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스캔들은 또 르말 라인도, 르말 라인도 이 bottle 그 디자인 자체가 남성, 여성, 남성 body 또는 여성 body의 이런 실루엣을 따서 이렇게 bottle 디자인이 됐다라면은 얘는 일반적인 네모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냥 bottle이기 때문에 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한 디테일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 하단에 보시면 어, 이게 골드라서 다 빛이 반사가 돼버리네요. 아무튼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시향을 한번 해볼게요. 오, 와, 와, 제가 예상했던 그런 느낌입니다. 어, 장폴고티에 르말 엘릭서하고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약간 골드 컨셉의 향, 컬러에서 느껴지는 그런 향들이 느껴지는데, 오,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르말 엘릭서는 사실상 뭔가 tobacco의 spicy함, 퇴폐적인 느낌 이런 것들이 조금 강했잖아요. 깊고 풍부하고 그리고 뭔가 향 첫 향을 맡았을 때도 굉장히 지속력이 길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스캔들 자체는 뭔가 르말 엘릭서가 조금 부드러워진 거, 조금 relax, 절제된 진정한 이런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 근데 이 컬러의 느낌을 그대로 안고 있어요. 노트 구성 보면은 미라벨이라는 자두입니다. 자두, 그리고 밤노트, 그리고 sandalwood, 굉장히 간결한 노트 구성이에요. 거의 뭔가 단일 구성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향의 변조가 복잡하지가 않아요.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금 이른 감은 있어요. 어, powdery함, nutty함, 그리고 sweety함, 달콤함, 바밤바 이런 느낌들은 비교적 날씨가 쌀쌀해진 부분, 그 무렵에 사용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이 워낙 좋으니까 음, 여름, 여름만 피해 주시고 가을, 겨울, 봄까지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sandalwood하고 그 밤너트 그 구간에서 약간의 spicy함이 느껴지는데, 이 spicy함 자체가 이질감적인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이 spicy함? Spicy함? 아닙니다. 감칠맛이에요. 감칠맛을 표현한 느낌의 절제된 spicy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향을 즐기기에 굉장히 재밌다는 거죠. 자, 그리고 top note 자두, 자두 느낌 사실 잘 안 나거든요. 오히려 저는 이 스캔들의 자두 노트보다는 부드러워진 르말 엘릭서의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졌지, 자두의 그런 새콤함, fruity함 이런 것들은 사실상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노트 구성에는 자두가 있다고 합니다. 미라벨 자두. 약간의 tobacco의 느낌은 살짝 spicy함, 감칠맛, 요 포인트가 약간의 tobacco의 느낌이라고 착각할 수가 있거든요.
자, tobacco의 느낌 없습니다. 이질감적인 느낌 없어요. 이게 뭔가 이렇게 스파이시한 퇴폐적인 tobacco 이런 향들은 뭐 대부분 남자분들은 좋아하겠지만 강력한 자극적인 퇴폐적인 이런 느낌들을 싫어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자, 그러면은 그런 분들을 다 잡았다라는 거예요. 절제가 됐고 부드러움으로 상쇄시킵니다. 그렇다 보니까 초창부터 <laughs> 베이스 구간까지 향이 굉장히 즐거워요. 자, 그래서 비교 대상이 르말 엘릭서거든요. 르말 엘릭서가 부드러워진 르말 엘릭서, 그러니까 르말 엘릭서 만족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스파이시함, tobacco 이런 매운 퇴폐적인 느낌이 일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이게 이질감적으로 느껴질 수 있고 분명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 자, 그런 분들은 조금 더 부드러워진 절제된 그런 부드러움의 르말 엘릭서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사 년에 트렌디한 향 노트라고 표현을 한다면 밤노트입니다. 그래서 스캔들도 그 밤노트에 충실을 했고 뭔가 바닐라틱한 느낌도 있거든요. 밤노트에 바밤바 아이스크림 먹어보면 약간 조금 달콤하면서 바닐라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들을 굉장히 잘 담아냈다. 근데 바밤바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고, sandalwood로 그라데이션이 넘어가면서 향의 변조가 시작될 때 은은하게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장폴고티에를 좋아하셨던 분들 르말 르퍼퓸이나 아니면 르말 엘릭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장폴고티에 르말 엘릭서가 사계절 모두 데일리 향수로 쓰기에는 조금 강력합니다. 공격적이에요. 이런 것들을 부드럽게 표현을 했다. 그래서 모든 날, 모든 순간 붉은 불토뿐만이 아니라 월화수목 금토일 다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이십 대 초반부터 그 이후로 쭉 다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굉장히 잘 어울려요. 달콤, 크리미함, 우디함, fruity함도 있는데 fruity가 자두로 표현이 되는데 그거 잘 모르겠어요. 푸-, 과일의 느낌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달콤함은 느껴집니다. 근데 그 달콤함이 바닐라의 달콤하기 때문에 굉장히 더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이제 단단함, 나무, 우디함 이런 질감들이 굉장히 잘 표현됐다라는 거죠. 이게 르말 엘릭서가 발향력이 오 점이라면 얘는 한 사 점 정도. 그러니까 절제가 됐어요. 그래서 만족스러운 부분들 똑같이 동일하게 만족해 하실 거고, 향이 진해서 이질감을 느꼈던 분들도 다시 흡수가 될 수 있도록 그 밸런스 포지션 굉장히 잘 잡았다는 거죠. 특히 장폴고티에 사용하셨던 분들은 이거 무조건 이거 시향을 해야 됩니다. 너무 좋아요. 아, 자두향이, 자두향이 오프닝에, 오프닝에 반짝 새콤하게 드러나네요. 음, 음, 제가 또 뿌려보니까, 아, 오프닝에 약간 그 향수를 처음 뿌리자마자 알코올 향이 조금 올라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뿌리자마자 오프닝에 새콤달콤한 자두, 자두의 느낌이 느껴집니다. 음, 오.
음, 이제 그 자두까지 느꼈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워. 아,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그 르말 엘릭서에서 향을 맡고 뭔가 마약이라고 했던 그 표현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거는 뭐 의도치 않게 저도 모르게 나왔던 표현인데 <laughs> 마약한 느낌입니다, 여러분. 마약. 아, 그 표현, 그게, 그게 여기에 나네요. 어, 거기에 조금 비슷하게나 조금 절제가 되긴 했지만 그런 느낌들이 나고 있습니다. 아, 밤노트, 미라벨 자두, 그리고 sandalwood. 미라벨 자두 저도 처음 맡아본 거라서 어, 뭔가 신선합니다. 어, 자두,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자두의 새콤함, 달콤함 이런 느낌도 있지만 밤노트, sandalwood, 그라데이션 뭔가 하나처럼 뭔가 그렇게 잘 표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지속력, 발향력 이 모든 것들이 만족스럽고 스타일 뭐 이런 것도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다만 얘가 향이 그 무게감이 있고 포근한 그런 장르 그쪽 분위기이기 때문에 비비드한 컬러의 캐주얼은 조금 잘 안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걸 제외하고서는 굉장히 다 잘 어울립니다. 오드뚜알렛, 오드 퍼퓸을 리뷰를 하고 나서 스토리텔링, 뭔가 향의 리뷰도 쫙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신상이 먼저 출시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르말 엘릭서하고 비유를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향 굉장히 좋습니다. 구매하셔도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어, 르말 엘릭서 쓰셨던 분들은 무조건 구매하셔야 돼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티스트 운이었습니다.